안녕하세요. 저는 포에버 부평점 대표원장이자 대한미용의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장효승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의 이름은 토르라는 이름의 장비입니다. 어, 이 장비는 쉽게 생각하면 리프팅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리프팅 장비라 함은 울쎄라나 써마지 혹은 슈링크 같은 어, 이런 장비들을 우리가 흔히 리프팅 레이저 혹은 리프팅 디바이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리프팅 장비들은 큰 축을 나누자면 초음파를 기반으로 하는 방식과 고주파를 기반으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르 리프팅은 고주파를 기반으로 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비는 특징적으로 멀티포커스 테크닉이라는 걸 이용하고 있는데, 포커스를 깊게 맞출 수도 있고 그 포커스를 조금 얕게 맞출 수도 있어서 깊이에 따라서 지방량을 줄여야 하는 부위에는 지방을 축소시키면서 탄력을 주는 방식, 그리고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콜라겐을 만들어줘야 하는 부위에는 피부 자체를 좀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리프팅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런 토르 리프팅 레이저는 어떤 효과를 가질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어, 기본적으로 고주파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피부나 우리 조직에 손상을 주기보다는 피부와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프팅 장비들의 특성에 맞게 이 토르 리프팅도 겉으로는 티가 나지 않으면서 피부가 탄력이 있어지고 얼굴 라인에다가 시술을 하면 심부볼이나 이중턱이나 뭐 턱선 같은 곳이 어, 환자분들 말 표현으로는 달라붙는 느낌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리프팅이 되면서 피부가 탄탄해지고 얼굴 선이 정리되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환자분들이 대부분 티가 나지 않는 시술을 좋아하시는데, 티 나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시술을 하는데 아주 적합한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얼굴 선을 정리하는데, 그리고 전체적인 리프팅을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하고요. 어, 이 장비의 특징적으로 눈가 전용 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주 세밀한 눈 주변이라든지 심지어는 눈꺼풀에도 시술을 해서 눈 주변의 피부를, 얇은 피부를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어, handpiece 중에 바디 전용 handpiece가 있는데, 이 handpiece는 넓은 범위의 깊이에 따라서 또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어서 바디 탄력 개선 및 지방 감소 효과, 그리고 어, 더 나아가서는 이제 셀룰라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셀룰라이트를 줄이는데도 효과를 낼 수 있는 좋은 장비입니다. 어, 이 장비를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들께 아주 자주 시술을 하고 있는 장비인데요. 음, 주로 어떤 방식으로 시술을 하냐면, 얼굴에다 시술하실 때는 약 일 주나 이 주 간격으로 한 오 회 정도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요. 바디 시술하실 때는 오에서 한 십 회 정도까지도 시술하셔도 충분히 어, 큰 무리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저도 종종 즐겨서 제 얼굴에 시술을 받고 저희 주변 분들 혹은 환자분들께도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그 얼굴의 상태에 맞게 시술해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토르 장비가 그러면 다른 리프팅 장비들과 뭐가 다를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어, 저희 병원에도 뭐 울쎄라나 슈링크나 더블로, 뭐 토르부터 인모드까지 굉장히 많은 장비를 가지고 있는데, 이 토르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는 통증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환자분들이 받으실 때 어, 당연히 따뜻함 혹은 약간의 뜨거움을 느끼실 수는 있지만 그게 통증을 느끼거나 아파서 시술받기 어렵다 혹은 마취 크림을 도포해서 마취를 하고 시술해야 될 정도는 전혀 아니고요. 어, 이제 토르 리프팅은 특징적으로 여기 화면에 보시면 real temperature라고 해서 실제 지금 피부 온도를 측정해서 알려주고 있고, 일정 온도로 넘어가면 어, 알림을 울려주기 때문에 화상의 우려 없이 안전하게 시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장비에는 굉장히 특징적으로 웨이브 테크놀로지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handpiece에 어, 진동 기능이 있어요. 미세 진동 기능이 있어서 이게 실제로 받아보면은 어, 진동을 켜지 않았을 때보다 켜고 했을 때 온도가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가서 에너지가 안으로 잘 전달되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받을 때 진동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뜨거움이 느껴진다고 해도 환자분들이 통증을 훨씬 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침습적이지 않은, 즉 바늘로 찌르거나 멍이 들거나 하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 바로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상 복귀를 넘어서서 이 시술은 하자마자 바로 거울을 보시면 얼굴 선이 정리되고 피부가 좋아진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얘기이기도 하고 제가 직접 받아보면 시술 받고 나면 당장 다음날, 다다음날 정도 되면 피부 결이 좋아진 느낌도 같이 받으실 수 있어서 시술 직후부터 중장기적으로 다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받았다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토르 리프팅 너무 좋죠? 그럼 어디 가서 받을 수 있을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포에버 부평점으로 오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